안녕하세요. 부여농부티비입니다. 오늘은 건강 다이어트 야채 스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을에 당근을 심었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작고 못난이에요. 그래서 누구를 줄 수도 없고 버리기도 아까워서 몸에 좋은 당근을 몇 가지 야채를 추가해서 스프를 만, 만들어 먹게 되었는데요. 주변 반응들이 너무 좋아서 공유하고자 합니다. 재료: 토마토, 단호박, 사과, 바나나입니다. 재료는 간단하죠? 만들기도 간단합니다. 먼저 당근과 단호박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겠습니다. 균일하게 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이것을 이제 조금 내용물보다 큰 냄비에 붓고 물을 오백 밀리리터를 붓고 끓여줍니다. 너무 호박 성분 때문에 넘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다소 큰, 큰 냄비를 권장합니다. 십 분 동안 끓기 시작하면 십 분 동안 끓여주겠습니다. 사과를 베이킹소다에 껍질째 깨끗이 씻어놓은 사과를 이렇게 속을 파서 준비했습니다. 이것도 적당한 크기로 자르겠습니다. 그리고 바나나도 껍질을 까서 이제 같이 믹서에 갈 건데요. 아까 저는 이 재료 양이 많아서 물량을 오백 밀리리터 붓는다고 그랬는데 그 재료 양도 가감하실 수가 있고 또 자기 취향에 따라서 특정 재료를 더 이렇게 첨가할 수도 있죠. 물이 그 재료의 절반 정도를 부으시면 적당하겠습니다. 당근, 단호박, 방울토마토를 십 분간 쪄서 식혀 놓은 것입니다. 썰어 놓은 사과와 바나나를 같이 넣고 믹서에 갑니다.
믹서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물을 보충해 주면서 갈면 되겠습니다. 믹서에 갈아서 냄비에 충분히 물을 부어서 이렇게 지르륵 할 정도의 농도로 물의 양을 맞췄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올리브유 한 큰술을 섞어줄 것입니다. 이제 끓기 시작하면 끓기 전에 더 저어가면서 끓으면 한 일, 이 분 정도만 끓이셔도 됩니다. 익혀, 내용물을 익힌 거기 때문에 오래 끓일 필요는 없습니다. 끓인 스프를 한 소끔 식힌 후에 이제 꿀을 넣어주면 완성인데요. 꿀은 당분에, 설탕에 당분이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면서도 영양분이 많은 우리 몸에 이로운 성분이지요. 자, 이제 꿀을 넣어주겠습니다. 꿀을 넣어주고 이제 저어, 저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이제 잘 식혀서 밀폐 용기에 담으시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양을 덜어서 따뜻하게 데펴서 드시면 너무 맛있는 영양스프입니다. 자, 완성입니다. 강력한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올리브유나 꿀을 안 넣으셔도 되고 물 양을 추가해서 더 묽게 할 수 있겠죠. 건강한 다이어트, 살을 빼는 것만이 다이어트는 아니죠. 오늘도 건강한 다이어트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